Hi. 여기도 오세요. 나는 너만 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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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잡아줘 잡아줘. 이 나이스 깔끔하다. 죽여줘 죽여줘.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나이스. 좋아 좋아. 그래, 상대 블루 먼저 먹여줬으면 이 정도는 해야지. 좋았다. 그리고 또 나미 루시안도 아니고 나미 징크스는 뭐야? 아유, 냄새나 냄새나 냄새 난다 냄새. 사일러스 냄새가 난다. 어? 사일러스 냄새가 난다. 어? 사일러스. 오, 이건 또 뭐야? 어이구, 나미야 니가 피하면 징크스가 죽어요. 그런 걸 잘 생각하면서 피하세요. 징크스 화가 좀 많이 나겠는데? 아, 그래도 나이도 구십, 구십칠 살이 아니지. 구십칠 년생이라서. 어? 어? 슈르르륵? Hi, 따봉. 이거지. 이건 몰랐지. 일로와. 이 자식아, 너도 일로와. 어어어어어어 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에라이. 나이스. 어, 탈진하고 다 걸려서 죽을 뻔했네. 나는 자석이야, 자석. 어? 자석이라고. 깝치지 마라. Hi. 여기도 오세요. 나는 너만 봐. 이게 바로 블리츠크랭크지. 징크스는 어차피 잡았거든. 어차피 죽은 목숨이야, 징크스는. 그러면 징크스를 보다가 얘도 한번 볼까? 는 안 되겠고 얘는, 그치? 한번 해봐. 너의 꿈을 펼쳐봐. 어? 이게 끌려? 오이 새끼 안되지. 응? 전면 써도 안되지. 안되지 안되지. 나한테 모습 보이면 안되지. 난 다 끌어. 나는 뭐 봐주는 거 없어. 그냥 다 끌어본다. 싸가지 없는 새끼. 안돼 안돼 안돼. 어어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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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잘렸어? 자, 가보자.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 와 이 새끼야. 아, 못 먹었어? 아, 이거 끌어줬는데 너무 아쉬운데?
요 나이스! 죽여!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아, 아.
제압되었습니다.
뭐해?
적 더블 킬.
나이스. 뭐 하는 게 아니었네. 어, 벗어, 벗어.
되었습니다.
밀어, 밀어. 아니, 카이사 병신인 줄 알았는데 난 또 미드 쳐밀고 있는 줄 알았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징크스 잘랐어? 아, 딱 해볼만 난다. 나이스. 와, 이거 왜 이렇게 게임이 힘들었냐?
포탑을 파괴
와, 나 지금 삼십사, 삼십오 분 동안 세 번밖에 안 죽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